없으면 재미가 없어서 못 살아요. 불안해서 사는 거야. 불안해서 떨리는 거고. 떨리는 거는 그렇지, 불안해서 떨리지. 근데 무조건 잘해야 될 때 많이 떨려요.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시험 보러 가기 전에 무조건 이번 시험 잘 봐야 된다 이런 거는 오히려 여러분 시험을 망치는 일이라서 잘해야 될 때 떨리더라고. 내가 잘 봤거든. 내가 언제 떨리는지. 안 떨리거든. 나, 나 지금 만 명 앞에서 막 천만 명 앞에서도 안 떨려요. 마이크 하나 있고 내가 무대에 올라간다 그래도. 언제는? 수업할 때. 근데 노래할 땐 떨려요. 두 명이 있어도 떨려요. 왜 그런지 생각을 해봤거든. 이게 뭘까? 생각해보니까 이거더라고. 연습이 안 돼 있으면 떨리더라고. 그리고 내가 가진 역량보다 더 잘 보이려면 떨려요. 어? 그러니까 노래를 못하는 애가 노래를 잘하려고 그러면 떨려요. 수업을 워낙 잘하니까 안 떨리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진짜 그렇다니까. 떨린다는 거는 나를 대중에게 감추기 위할 때 떨리더라고. 내가 되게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려면. 나는 안 그런데. 그러려면 떨리기 시작하더라고요. 큰일 났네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시간에 잘 안 떨려면 연습 많이 하면 돼요. 그럼 안 떨려요. 이런 구구단 시험 보면 안 떨릴걸? 잘하니까 안 떨려요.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연습밖에 없어요, 세상에는. 그래도 떨려요. 연습 많이 해도. 아무튼 누구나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. 여러분.